안녕하세요. 북텔러 김임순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어려운 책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저는 3번 정도 읽었는데요. 첫 번째는 아무 생각이 안 났었고, 두 번째는 조금, 지금은 80%는 이해를 못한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 책, 미움받을 용기. 제목만 봐도 의미심장하죠. 미움받을 용기. 네, 이 책은 일본의 기시미 이치로라는 철학자가 쓴 책입니다. 이 기시미 이치로는 그 플라톤주의의 철학자이면서 아들러를 병행해서 같이 연구한 그런 철학자인데요. 기시미 이치로는 많은 청년들과 카운셀링을 하면서 그렇게 상담을 지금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아들러, 네, 아들러라는 사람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네, 아들러라는 사람의 그 이름, 심리학자. 심리학자 하면 꿈의 해석, 프로이드, 그리고 융, 이런 사람들은 많이들 알고 있고 또 많이 또 접했고 얘기도 많이 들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도 이 책을 접하기 전에는 아들러라는 사람이 누구지? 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지금 우리가 읽는 책이라든지 지금 우리 현 사회적인 시점에서 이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이 참 많이 활용되고 있고 그리고 많이 쓰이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아는 것만큼 보이고 보는 것만큼 안다고 하는데, 정말 내가 알고 있는 것만큼 보이는 게 세상인 것 같습니다. 여행을 가도 마찬가지고 어떤 물건을 보더라도 그 물건에 아는 것만큼의 깊이 정도까지밖에는 보이지 않더라라는 것을 날이 갈수록 세월이 갈수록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 아들러는 알프레드 아들러. 아들러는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납니다. 유대인이고요. 프로이드도 유대인이죠. 참 우리 유대인 하면 똑똑한 사람은 다 유대인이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대인이었고 그리고 아들러의 부모님은 이렇게 장사를 하는 그런 상업을 하는 분이었습니다. 아들러는 둘째 아들로 태어나죠. 하지만 아들러는 어릴 때 병을 앓습니다. 병이 있어요. 바로 구루병인데, 이 구루병 하면 우리는 보통 그 곱추라든지 뼈가 이렇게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휘어지는 그런 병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폐렴도 걸립니다. 그리고 또 마차에 두 번이나 치여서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하죠. 그렇게 아들러의 어린 시절은 병약하고 공부 못하고 그리고 키도 작고 구루병 때문에 키도 작고 공부도 못하고 운동도 못하고 특별히 특출난 것이 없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 반면 이 아들러의 형이 또 이름이 공교롭게도 프로이드입니다. 이 형은 키도 크고 공부도 잘하고 그리고 운동도 잘하고 잘생겼고 이런 아들러와는 정반대의 인물이죠. 이렇게 아들러가 학교에 다니면서 공부를 참 못했나 봐요. 특히 수학을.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아들러를 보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들러 쟤는 공부도 못하고 하니까 몸도 허약하고 그래서 먹고 살 길을, 방법을, 기술을 배워야 되지 않겠나 라는 말들을 교사들끼리 합니다. 그리고 또 설상가상 아들러의 동생이 태어나죠. 아들러의 동생이 태어나는데 안 그래도 아들러는 몸도 허약하고 이러는데 동생이 태어나니까 엄마의 사랑이 바로 동생에게 다 가는 거죠. 그때 아들러를 돌봐주고 그리고 선생님들로부터 너는 공부를 못하니까 기술을 배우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 하지만 아버지가 아들러에게 격려와 고무적인 말을 해줍니다. 아니야, 너는 할 수 있어. 열심히 한번 해봐 하면서 옆에서 많이 이렇게 앞으로 갈 수 있게끔 등을 살짝 밀어주죠. 그런 아버지 덕분인지 아들러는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최우수 학생으로 졸업하게 됩니다.
이렇게 공부도 못하고 키도 작고 빈약한 그런 아들러가 이 심리학자가 되어서 지금 우리 현대인의 뭐 부부 상담, 가족 상담, 결혼하기 전에 이런 상담, 가정 상담, 이런 상담을 하는 이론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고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아들러는 자기가 폐렴을 앓으면서 아, 나는 의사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의사가 됩니다. 바로 안과 의사가 되죠. 좀 아이러니하죠. 근데 안과 의사가 되어서 아들러는 아주 특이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 시력이 나쁜 사람일수록 아니면 시력을 한번 잃을 뻔했다가 괜찮아진 사람, 아니면 영영 시력을 회복하지 못하는 사람 일수록 보는 데에 대한 집착, 욕구가 상당히 크다라는 거. 일반인들은 그냥 보는 거에 대한 별 의미 없이 보고 있지만 시력이 나쁘거나 시력을 잃을 뻔한 사람, 그리고 약간의 시력이 남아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정말 특이하게도 다독가가 있다라는 거죠. 독서광이 많고 유난히도 책을 많이 보고 그리고 보는 것에 대한 욕구가 상당히 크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연찮게 서커스 공연을 보러 갑니다. 근데 서커스단의 그 단원들이 다 키가 아주 작고 아들러가 155였는데 더 작아요. 그리고 더 왜소하고. 근데 일반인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서커스 공연을 하는 것을 보고, 아, 이 눈이 안 좋은 사람들, 그리고 저렇게 신체적으로 빈약하지만 저것을 극복하고 하는 것을 보고 인간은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살고 있구나. 인간은 목적을 가지고 사는, 그리고 그 목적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성장하는 그런 것이 바로 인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프로이드의 이론은 원인론이죠. 이 원인론이라는 것은 어떤 트라우마, 내가 어릴 적에 뭐 정신적인 아니면 육체적인 그런 외상을 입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트라우마 때문에 지금 내 상황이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원인론에 입각해 있고, 그리고 아들러는 목적론, 나는 어떤 이상을 보고 가고 성장하고 있는 그런 목적론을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아들러 역시도 허약한 몸, 그리고 못생긴 얼굴, 작은 키 이런 것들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수용하면서 극복했는 거죠. 이 책에 보면 5밤을 젊은 청년과 대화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첫째 날 밤이 바로 트라우마를 부정하라 라는 겁니다. 프로이드식의 트라우마, 프로이드는 그 트라우마 때문에 어릴 적에 받은 나의 외상 때문에 평생을 그 트라우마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그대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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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는 모든 행동과 그런 생활 태도라든지 그런 것들은 내 내면 속에 무의식 속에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알프레드 아들러는 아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동물들 중에서도 제일 연약한 것이 바로 인간이라고 합니다. 사실 그렇죠. 뭐 강아지나 소, 이런 돼지 같은 경우에는 <laughs> 돼지라고 해서 좀 그런데요. 그런 동물들은 태어나면 바로 일어나서 걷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돌이 지나기 전에는 부모님의 도움 없이는 무엇도 할 수 없죠. 그래서 눈을 마주치고 웃고 이렇게 돌이 되면서 아장아장 걷고 하는 것까지가 내가 걷지 못하기 때문에 걷기 위한 뒤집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성장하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 그래서 인간은 내가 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 무한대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여기서부터 바로 프로이드와 아들러의 이론이 달라지는 거죠. 프로이드와 아들러, 융은 상당히 서로 같이 공부도 했고 유능한 그런 학자들이었는데 이 이론 때문에 아들러가 프로이드를 박차고 나왔죠. 그렇게 해서 이 연구한 개인심리학은 프로이드가 생각하는 인간은 더 이상 발전할 수 없고 내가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로 인해서 그 원인으로 인해서 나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 원인론과 결론이 입각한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고요. 아들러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 인간은 태어나면 나의 자신을 인정하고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목적이 있으면 그 목적을 향해서 성장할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인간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라우마를 부정하라는 거죠. 내가 어릴 적에 그런 외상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인간은 3살까지 가지고 있는 기억으로 많은 것을 판단하고 생각하고 하지만 그것을 거기에 모든 것을 초점을 두고 결론을 내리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외상, 그것들을 인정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그대로 인정을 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겠지만은 그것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달리하라는 거죠. 나는 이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어렸을 적에 부모님은 늘 싸움만 하고 아버지는 술만 먹으면 폭력을 휘두르고 그런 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나는 크면 절대 술을 마시지 않을 거야 라고 할 것이고, 그래서 나중에 결혼하고 하더라도 나는 절대 옛날에 우리 아버지처럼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에 술도 먹지 않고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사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어릴 적에 그렇게 살았는데 뭐 세상이 별거 있나, 나도 되는 대로 살지, 이렇게 하면서 아버지가 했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사람들도, 따라하는 게 아니고 그 환경에 그것을 나는 이렇게 아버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본 것이 그것이고 자라오면서 배운 것이 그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그 행동을 하면서 평생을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어진 환경, 내가 주어진 그 조건, 그런 것들을 인정하고 그것을 인정함으로 인해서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인간이다라는 것이 바로 아들러의 목적론입니다. 오늘은 아들러의 목적론, 네, 첫째 날 밤, 첫 번째 밤, 트라우마를 부정하라 라는 것으로 여러분과 얘기해 보았고요. 다음 시간은 두 번째 밤, 두 번째 밤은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책이 조금 내용이 좀 긴 것 같아요. 그리고 설명을 하자면 아주 방대한데 네 번에 걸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